덜 배웠네. 덜 배웠어. 덜 배웠어.
야, 풀살 많다. 뭐 저렇게 많나?
제가 지금 반대요.
민석아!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
가자!
원, 밖에서 많이 해줘.
먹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누구나?
좋아, 좋아, 좋아. 사이드 벌린다. 동민이 형, 사이드 벌린다, 벌린다, 벌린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웃, 아웃, 아웃.
자, 병주군.
여기가 그냥 여기가. 반대 있어요, 반대 있어, 반대 있어.
이거 알지?
굿. 세게, 그냥 세게, 세게. 아, 많이 가, 많이 가, 많이 가. 만들어면 돼. 뒤에, 뒤에.
잘했어, 잘했어.
하이 나간다.
잘했어.
하이, 하이, 뒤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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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형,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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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하나 들어와, 하이 들어와.
어.
하이 나가, 하이 들어와, 하이 들어와, 하이 들어와. 형, 뒤에, 길게, 길게.
데뷔 다 했어? 어? 데뷔, 데뷔
아, 형 홈플, 홈플러스에서 한 이십 개짜리 샀는데 부셔버렸다, 야.
다리 하나 들어갔어.
우리가 공격할 때 나머지 올라가고.
안녕하십니까, 형님.
안돼 안돼 태양 안돼 태양. 안으로 좀 빼줘 국민형. 안으로 좀 빼줘 국민형. 안으로 좀 빼줘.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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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하이 잡아줘.
형 아예 안 돼요?
사이드 온다 사이드 온다.
형 아예 안 돼요?
사이드 반대 반대 길게 반대 길게 반대 길게 길게.
아이, good shot! 프리스타일! 아, 좋아! 쌤스 good, 쌤스 good! 쌤스 good, 쌤스 good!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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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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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잡아 뛰어.
자, 볼 주세요. 자, 볼 주세요. 형 왔네.
삼대 오백 가능할 것 같은데요.
자, 여기까지.
아니, 아니, 연애할 때는
여기까지. 뒤로, 뒤로, 뒤로 해보자. 뒤로 해보자.
네, 안녕하세요.
마무리야 마무리야.
한입, 한입, 한입. 발로 해, 발로.
농구한다고. 왜, 왜, 왜?
안아달라는 거 아니야?
어, 이 공 나야지, 알지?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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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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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싸우겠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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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명자 잡아줘, 잡아주고. 입에 들어간대. 에이, 이. 자, 자, 자.
동환아. 아까 바람막이는 라스트 라스트 라스트.
민서가
어,
한율. 한율.
너무 마크를 너무 느슨하게 한다. 압박을.
안 할 거예요 이제.
더 빡세게 하래. 마세요.
오, 오 멋있어. 오 멋있어.
놀러 와. 선생님 말고. 선생님 아니고? 아니, 약간 형님 뭐라 정신 차리기.
오, 오 멋있어.
우리 그게 응원한다 이거.
안돼 형, 안돼 태양, 태양.
에이트.
아 진짜 너무
한율.
다 먹고.
태양 뒤에, 태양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봐, 봐.
알았어, 알았어, 일로 와.
원투야, 원투야, 그냥 원투야.
니네는 이 다음 경기 또 그다음 니네지.
이거 옛날에 오는 거 아니야?
야, 이거 연기가 무슨 노래야?
사이드 벌린다, 사이드 벌린다, 사이드 벌린다.
헬멧 몇 저거 입에 붕대하고 김이가 뺏었거든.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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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반대 보고 반대 보고.
김이한테 바나나 먹였거든. 두 번 먹이고 또 같이 가거든. 두번 들었어. 슬슬 받았듯이. 나가면 안 돼? 아, 정말 뭐? 누나 이 개끼는 누나? 전투가 아, 그래서 상관하고
운동화.
군복.
사복.
전투복.
이 민석이 차 있잖아. 민석이 차 사이드 그거 있잖아. 민석이 차
뒤로 나와줘, 뒤로 나와줘.
어,
하나, 둘, 셋. 오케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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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바로 앞에 있는데.
얘기를 들어, 얘기를 들어. 자, 본인은 본인이 얘기했을 때 제가 카운트 들어가죠.
이 새끼 몰라 놈 쫓아야 될 거냐 이거.
그냥 사람 보면서 아니, 그러니까
얼새끼인가?
도현이 형.
아니 그러니까
아, 뭐야 뭐야.
어디에 하시라고.
뭐야 종아 한번
오버, 뒤로 오버, 오버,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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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미. 하나.
간다 간다 간다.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마.
됐다. 여기 여기 가자 여기 가자 여기 가자. 사이드 뭐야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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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사이드 라인 사이드 라인.
여기서 이긴 팀이 저희가 다음
나간다. 반대 반대.
이긴 팀.
돌아요 형 돌아요 돌아요.
동원에 올라왔으니까 이 다음 이긴 팀이
네.
서울 올라가면 이게 빡세겠네. 다, 다, 다 잡고
저희 한 명도 없죠.
어. 한명 있잖아. 한율이. 어, 한율이 왜, 왜, 왜? 왜?
여자친구 데려다 주고 집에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잡아봐.
존나 빠르다.
누구랑 해?
얘네 말고 가월이는
여기서 제 돈으로.
이제 들어가야지. 이제 들어가야죠.
우리 그 우리 열한 사조지. 사조 아니야?
보낼 거야.
우리 사조 육이잖아. 그럼 열한 시야.
열한 시야.
이거 다음 다음이야?
어, 우리 열한 시 경기 맞아.
이게 첫 경기야? 아, 이게 두 번째 경기야? 그러니까 이게 두 번째야.
피케이가 프리스타일 이기고 그 전에 골 먹히면 끝나겠다.
뭐야, 동해가 넣었어? 뭐야, 씨.
계속 개인기다 씨.
아, 다 먹었어.
생각 박아야겠다 이거.
명주 화이팅! 명주 화이팅!
볼 보이네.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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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빨리.
매니저하고 대행하는 다 스타일이 안 맞는 것 같아. 그래서 개인기만 하려고 잡아준 사람이 없고.
아, 왜 자꾸 사이드로 나가나.
어, 진짜 무서운 거 아니야?
이제 우리한테